안녕하세요, 김충재입니다. 제 개인전이 열리고 있는 갤러리 이알디에 나와 있습니다. 랜선 도슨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하 일 층으로 내려왔습니다. 주로 신작 평면 작품을 제가 선보였는데요. 평면이라던가 입체, 직선과 곡선에 대한 저의 그런 상상력과 고민을 한 캔버스에 담아보았습니다. 네, 여기는 일 층입니다. 제가 한 가구 그리고 세라믹 작품들이 있고, 이제 평면에서 조금 입체가 되었죠. 그리고 기존에 제가 컬러를 잘 쓰지 않았는데 이번 전시를 기점으로 좀 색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있고 어, 컬러를 좀 과감하게 써본 작품이고, 이 맨 위층은 이제 그 전시 기간 동안에 저의 이제 작업실로 활용이 될 공간입니다. 유튜브라던가 아니면 에스엔에스 라이브 스트리밍을 통해서 생생하게 공개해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만나서 또 의견도 듣고 싶고 갤러리에서 뵙겠습니다.